안녕하십니까. 양심중고차 전주 케이티모터스 김철환입니다. 자, 이 차가 뭘까요? 자, 이 정도면은 대충 이제 감이 오시잖아요. 아, 바로 이 에쿠스입니다. 에쿠스. <laughs> 아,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제가, 어, 저번에 그 제가 의정부를 갈 일이 있었는데 거기 가면서 제가 강남에 들려가지고 이 차를 보고 왔어요. 보고 왔는데, 어, 제가 그때 가져오지는 못하고 그때 보고만 오고 탁송으로 차를 제가 받았습니다. 근데 이 차가 뭐냐면은, 어, 강남에 있는 로펌 변호사님이 이 차를 처음부터 뽑아가지고 지금까지, 어, 타던 차인데, 음, 그래도 꾸준하게, 어, 혼자만 지금까지 타고 다녀가지고 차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일단은 이렇게 대충 보여드렸으니까요. 에, 그리고 또 그렇게 흔하지 않은, 에, 익스클루시브입니다. 이천십오 년식 익스클루시브 차량을 제가 화면을 바꿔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자, 주행거리는 십삼만 삼천구백십구 킬로미터죠. 그리고 구 점 이 인치, 어, 모니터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익스클루시브와 프리미어의 차이는, 어, 말씀드린 것처럼 이 around view, 그 다음에 고스트 도어, 그 다음에 어, 뒷자리가, 어, 통풍 시트가 익스클루시브부터는 있습니다. 근데 프리미어부터는 뒷자리 통풍 시트가 또 없죠. 뭐 에이치유디야 어차피 이것은 다 똑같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 있죠. Advanced Smart Cruise Control이 여기는 들어있고, 프리미어 등급에는 거의 없습니다. 선택을 하시는 분도 있긴 한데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래서 익스클루시브가 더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보면은 그런 부분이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여기 기본적인 옵션은, 음, 보시는 것처럼 통풍 시트, 그 다음에 전방 카메라, 뒤 커튼, 그리고 블루링크, 베스트, 그 다음에 맵, 여기에서 이 디아이에스로 모든 걸 다 하고 있죠. 그리고 오토 홀드, 그 다음에 드라이브 모드, 이런 부분이 여러 가지가, 어, 추가적으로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블랙박스는 보니까 없네요. 보니까요. 블랙박스는 없고 하이패스 룸미러만 있고, 운전석 핸들도 이쪽은 아주 양호합니다. 이쪽은 양호하고 이쪽도 살짝의 뭐 사용감만 있고 크게 나쁘진 않아요. 보시면은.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에, 블루투스랑 다 할 수 있고, 여기 보시면 메모리 시트가 다 되어 있죠.
그리고 브이디씨, 그 다음에 에이치유디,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 트렁크 이런 식으로 다 되어 있는데 한 사람이 그래도 운행해서 차는 깔끔한 것 같습니다. 제가 나가서 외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데 보시면 천장 같은 데도 예, 아주 비흡연 차량이라서 깔끔합니다. 보신 것처럼. 그렇죠. 자, 그리고 가스시트도 지금 보시면은 어, 사용감이 그렇게 많이 있진 않은데 그래도 사용감이 있긴 있죠. 근데 이건 또 제가 깔끔하게 또 복원을 하면은 굉장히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은 제가 멋지게 또 만들어서 놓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하, 이 에쿠스 참 진짜 제가 에쿠스를 많이 하지만 어, 정말 저는 깨끗하고 좋은 차만 하려고 굉장히 제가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좋은 차를 드려야 저도 마음이 편하기 때문에 어, 이런 웬만하면은 제가 어, 이상 있는 부분은 다 해서 차량은 제가 드릴 거니까요. 타이어는 지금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 있고요. 보세요. 아, 좋죠. 뒷타이어도 지금 이게, 어, 따로 교환하신 건데 이게 브리지스톤 해가지고 한 짝에 오십만 원짜리입니다. 이게. 근데, 근데 보시는 것처럼 아직은 많이 있어요. 이게 이 정도면은 한 팔십 퍼센트 있는 건데 이게 이 타이어 자체가 이 브리지스톤 이 타이어 자체가 원래가 이 상태가 원래 모양이 처가라서 좀 없어 보이는 것 뿐이지 지금 팔십 퍼센트 이상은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휠이, 휠이 기스가 없습니다. 보세요. 휠 기스가 에, 하나도 없을 정도로 차 관리를 아주 기가 막히게 잘 하신 거죠. 그죠? 보세요. 휠 기스가 하나도 없어요. 정말 깔끔하게 탄 차 같습니다. 보시면은 차는 제가 어차피 또 다시 만들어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지만, 예, 제가 보여드리기 전에 먼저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영상을. 자, 조수석 시트도 보세요. 아주 사용감이 없을 정도로 깨끗하죠. 음. 지금 매트가 일반 매트인데 제가 매트도 지금 코일 매트로 해서 그것도 제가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도 아직도. 자, 그러죠? 이런 부분이 어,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자식 트렁크, 네, 이렇게 되어 있죠. 트렁크는 깔끔한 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사고를 말씀 안 드렸구나. 사고는 그 조수석 앞 펜다만 단순하게 교환이 있습니다. 사고는 아쉽게도 펜다만 단순하게 교환이 있으니까 뭐 근데 뭐 어차피 뭐 앞에 펜다라서 이거 하나라서 큰 의미가 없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보네트도 뭐 탈부착도 안 했고 이것만 교환한 거고 이 상태니까 보험권이 한 두 건 있는데 이것은 교환이고 얘는 탈부착, 그러니까 이것은 원래 그거 제 거죠. 그 부분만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남바도 육오오오, 아, 굉장히 좋은 남바죠. 지금 보신 것처럼 상태는 아주 괜찮고 양호한 차 상태인 것 같습니다. 이런 차가 뭐 제가 말씀드리지만 음, 이 에쿠스 익스클루시브가 또 많이 있진 않아요. 또 보면은 이것은 제가 다른 부속을 뭐 시켜서 할 거니까 되어 있고, 좀 좋은 점은 이 티비 액정이 이 뒤에, 예, 뒤에 하나는 지금 모니터를 달아놓은 것 같습니다. 선택을 해가지고 달아놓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뒷자리 커튼까지 다 있죠. 저 모니터는 하나만 선택을 해서 달으신 것 같아요. 그죠? 예, 이렇게 모니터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은 어차피 뭐 제가 어, 광택을 내지 않았기 때문에 타던 그대로 지금 제가 보여드리니까 이 상태니까 또 제가 멋지게 또 만들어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체나 엔진이나 이런 것은 전혀 이상 없습니다. 미세누도 하나도 없고, 그러니까 이 정도면 괜찮은 차이고, 금액은 이천오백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오백만 원짜리 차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보니까 제가 한번 다시 만들어서 다시 한번 또 영상 한번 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멋지게, 굉장히 멋지게 보일 테니까 기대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기대하십시오. 제가 진짜 멋지게 만들겠습니다. 저희가 저기가 저희 매매 단지입니다. 자, 지금까지 양심중고차 전주 케이티모터스 김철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